실험할 때 주의할 점 알아보기.
오늘의 미션은 실험할 때 주의할 점 알아보기.
지난 시간에 실험하다 보니 계획한 대로 하지 않는 친구가 있었어. 그래서 오늘은 다 같이 실험할 때 주의할 점을 알아보려고 해.
좋은 생각이야.
내가 친구들의 의견을 잘 정리할게.
좋아. 그럼 이제 실험할 때 주의할 점을 이야기해 볼래?
계획한 과정에 따라 실험을 해야 해.
다르게 해야 할 조건과 같게 해야 할 조건을 확인하고 잘 지켜야 해.
맞아. 변인 통제에 유의하면서 계획한 과정에 따라 실험해야 해.
관찰하거나 측정하려고 했던 것을 생각하면서 결과를 기록해야 해.
좋은 의견이야.
실험 결과는 있는 그대로 기록해야 해. 실험 결과가 잘 안 나왔다고 다른 친구의 것을 보고 쓰면 안 돼.
맞아. 지난 시간에 사인펜 잉크의 색소 분리하기 실험 결과도 모둠에 따라 결과가 조금씩 달랐어.
아, 실험 결과가 예상과 다르더라도 고치거나 뺏어도 안 돼.
아, 안전수칙을 잘 지켜야 해.
맞아. 실험을 할 때 안전수칙을 지키는 건 정말 중요해.
실험할 때 주의할 점 정리 끝! 한번 볼래?
정리 잘했네.
우리 이거 사진 찍어서 게시판에 붙여두는 건 어때? 다른 친구들도 함께 볼 수 있게 말이야.
좋은 생각인데? 진이야, 빨리 찍어봐.
좋아.
배운 내용 정리하기.